빰빰 빠라밤 빰빰빰빰 빠라밤 빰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한이의 행복입니다. 우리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다음 주 찬양을 추천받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듣고 싶거나 부르고 싶었던 찬양의 제목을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제가 그 찬양을 가지고 다음 주 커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우리들의 시간과 마음을 돌보며 지켜주시고 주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 2020년에는 마음껏 느끼고 즐기지도 못했던 봄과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등교 대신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난 지금 이 귀한 시간 허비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수능시험과 대입 수시원서 접수로 많이 지치고 힘든 고3 학생들을 기억하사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중고등부 친구들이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함께 나누며 더불어 발전하는 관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비록 컴퓨터 화면 앞에 모이지만 우리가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게 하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이영규 전도사님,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여러 손길들을 기억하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이 소아시아의 7교회이죠. 에서버두 사빌라에 보내신 주님의 메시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 각 교회마다 참 우리가 교훈 삼아야 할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비록 지난 설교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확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이 교회에 주신 말씀들을 잘 떠올리시면서 우리 삶에 적용시키시고 또 우리 교회가 또 그렇게 주님 보시기에 건강하고 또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살펴볼 내용은 이렇게 교회에 국한된 내용이라기보다는요, 보다 광범위하게 온 세상에 일어나게 될 일에 대해서 다룰 것인데요. 곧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직전에 이 땅에 일어나게 될 사건들에 대해서 우리가 몇 주에 걸쳐가며 살펴보고자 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귀를 쫑긋 세우시고 말씀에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일어날 대종말, 이 대종말이 어떻게 벌어지게 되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는 묵시가 바로 핵심 내용이라 할 수 있는데요. 묵시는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묵시라는 것은 쉽게 말해 이 계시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라는 넓은 바운더리 안에 이 묵시가 있는 것이죠. 이 묵시의 특징은 이 계시 중에서도 보다 이 종말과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요한계시록은 거의 마지막 때를 다루는 묵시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담으로 예전엔 이 요한계시록을 요한묵시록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아무튼 이 요한계시록의 핵심은요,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묵시가 핵심적인 내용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묵시에 의하면요, 세상이 종말한 그날에 큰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환난은 크게 3대 7재앙이라고 불리는 7인, 그리고 7 나팔, 7 대접, 이렇게 세 개의 재앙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7년 대환난. 7년 대환난이라고 불리는 재앙인데 예전에 제가 잠깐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마지막 날 이 땅에 어마무시한 우주적 스케일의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기억 안 나실 거예요. 이렇게 이 3대 7 재앙 그리고 7년 대환난이라는 두 가지의 환난이 이 세상 마지막 날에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은 이 3대 7 재앙 시리즈 가운데 하나인 이 7 인의 재앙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7 인의 재앙이란 무엇이냐? 여러분, 이 하나님 손에 들려진 책이 한 권 있어요. 이 책에 7개의 인봉이 있었는데 그 인봉이 하나씩 하나씩 떼어지면서 일어나게 되는 종말론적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봉이라는 것은 이 책에 도장을 찍어서 열어보지 못하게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옛날에는 이 책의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책에 촛농을 떨어뜨리고 또 그리고 그 위에 7번 도장을 찍어서 봉인하는 그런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옛 관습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어느 정도 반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왜 하필 7번이냐? 왜 하필 7번이냐? 여러분, 제가 이 7번이라는 숫자는 무엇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7이라는 숫자, 완전함. 완전하다는 것을 뜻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 7 인봉이란 결국 무엇을 뜻하겠어요? 어느 누구도 감히 그 책을 열어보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봉인시킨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이 완벽하게 봉인된 책은 오직 그 인봉을 떼기 합당한 자만이 오픈시킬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 이 인봉을 떼기 합당한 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 벌써 머리에 떠오르는 인물이 있으시죠? 이미 우리가 6장을 읽으면서 발견을 했습니다. 어린 양 되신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시죠. 이 예수님이 7번 인봉된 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처럼 하나하나 인을 제거해 나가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그 책을 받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인을 하나씩 떼어가실 때 과연 어떠한 일들이 이 땅 가운데 벌어지게 되는지 우리 말씀 한 절 한 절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이 7인 중에서 5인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실까요? 예수님께서 첫째 인과 둘째 인을 떼셨을 때 각각 흰 말과 붉은 말을 탄 자들이 다그닥 다그닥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런 말의 등장에 여러분들 좀 어리둥절하실 법도 한데요. 여러분, 이 말을 탄 자들은 여러분 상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에서는 문자적인 해석보다 상징적인 해석이 더 유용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말을 탄 자들 역시 이 상징적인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등장한 첫 번째 흰 말을 탄 자는요, 무엇을 뜻하느냐? 군사적인 정복을 뜻합니다. 2절을 보시면 그 흰 말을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는 요한이 과거에 이 네로 황제가 통치하던 때, 네로 황제가 로마를 다스리던 때에 이 파르티아라고 불리는 왕조가 이제 군대를 동원하여 이 침공한 것을 이제 모티브로 한 것인데요. 여러분 혹시 파르티안 샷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이 게임을 좀 하는 친구들이라면 이 용어가 굉장히 익숙할 수도 있습니다. 말을 타고 달리면서 몸을 뒤로 젖혀 활을 쏘는 기술을 파르티안 샷이라고 하는데, 1세기에는 유일하게 말을 타고 활을 쏠 수 있는 민족이 이 파르티아인들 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이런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지금 이 계시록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이 흰말을 탄 자란 이런 것입니다. 파르티아인들이 말과 이 활로 로마를 침공했듯이 우리 역시 그 마지막 날에 그때에 우리를 영적으로 패배시키고 정복시키려는 악의 세력이 있다. 그 악의 세력이 무엇이냐? 바로 사탄의 세력이다. 사탄의 세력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붉은 말을 탄 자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여러분, 이 붉은 말을 탄 자 역시 이 흰 말을 탄 자와 마찬가지로 매우 비슷한 의미에서 사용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붉은 말은 보통 전쟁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붉은색 하면 여러분들 가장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케찹? 케찹 아니잖아.
너 인성 문제 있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시뻘건 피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붉은색 하면 자연스럽게 이 피를 떠올리기 때문에. 또 여러분, 이 붉은 피를 가장 많이 흘리는 장소는 또 어디예요? 전쟁터지 않습니까? 전쟁터. 그렇기 때문에 이 붉은 말을 탄 자는 곧 전쟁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여러분, 이 오늘 말씀 4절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말이 나와요. 그 붉은 말을 탄 자가 화평을 제한다. 화평을 없애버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서로 죽이게 한다. 또 큰 칼을 받았다. 이렇게 전쟁을 의미하는 낱말들이 이 말씀에 분명하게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곧 이 붉은 말은 의심의 여지 없이 전쟁과 혹은 분쟁을 뜻하는 의미에서 사용되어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말대로라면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순차적으로 그 인을 한 개, 두 개 떼실 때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땅에 우리의 영혼을 무너뜨리려는 사탄의 극심한 공격과 또 전쟁을 방불케 하는 엄청난 박해, 그리고 국제적인 분쟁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 인을 떼시죠. 이 세 번째 인을 떼시는데 이번엔 어떤 말이 등장하느냐? 검은 말을 탄 자가 다그닥다그닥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을 탄 자의 모습을 보자니 손엔 저울이 들려있고 그의 음성을 듣자니 무슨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여러분 종종 이 성경에서는 이 검은색이라는 것을 이 슬픔, 애곡, 황폐함을 나타낼 때 사용했다고 하고요. 또 저울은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양식의 무게를 하는데 사용되는 도구 아닙니까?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 이 저울이라는 표현을 대개 이 기근을 나타낼 때 사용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양식을 저울에 재어서 먹을 정도로 기근이 매우 심했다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데나리온은요, 이 로마의 기본 화폐 단위였는데요. 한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 일당을 받아서 밀 한 되를 산다고 했고, 또 그보다 못한 보리는 석 되를 살 수 있다고 했죠. 여러분, 밀 한 되는 장정 한 사람의 일일 양식거리였고, 보리 석 되는 한 가정이 하루 먹을 수 있는 양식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하루 벌어서 기껏해야 자기 먹을 밀이나 사고 아니면 가족들을 위해 보리만 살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쉽게 말해 여러분, 물가가 어마어마하게 폭등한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가 말하길 이 정도의 물가라면 평소에 이 로마의 물가보다 10배 이상 높은 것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셋째인이 말하는 것이란 곧 이전에 예수님께서 이 종말의 한 징조로 말씀하셨던 극심한 빈곤, 극심한 기근의 재앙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넷째 인을 떼시는데요. 이 넷째 인을 떼시자 또 다른 말을 탄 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번엔 청황색의 말로, 우리 좀 머릿속으로는 상상이 잘 안 가는 색상의 말인데요. 아무튼 이 청황색의 말을 탄 자가 나타났는데 그를 보자니 그가 권세를 얻어서 이 4분의 1에 해당하는 땅의 사람들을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모조리 죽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앞선 이 세 명의 말탄 자의 재앙을 하나로 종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특징적인 것은 이 심판이 전체 인류가 아닌 4분의 1 정도의 인류에게만 제한적으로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한꺼번에 치실 법도 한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제한적으로 심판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이 심판에서 제외된 남아있는 자들만이라도 그 자들이 이 심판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너무나도 참 자비롭지 않으신가요? 아무튼 이 네 번째 인이 떼어질 때 이렇게 4분의 1이나 되는, 우리 4분의 1도 굉장히 많은 숫자죠. 아무튼 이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전쟁, 기근, 사망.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사망은 이 질병이나 전염병을 뜻해요. 이런 전염병과 또 짐승, 짐승은 사탄을 뜻하겠죠. 이렇게 사탄까지, 그러니까 전쟁, 기근, 전염병, 사탄, 이렇게 네 가지의 수단과 방법으로 인하여 많은 인류가 떼죽음을 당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네 명의 말탄자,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 이 네 마리의 말을 각각 탄 기수가 세상에 나타나서 재앙을 잇따라 일으키고 이로 인하여 전 인류는 엄청난 패닉과 공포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제 예수님께서 다섯째 인을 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이 이전에 네 개의 인을 떼었을 때와는 달리 이 말씀의 배경이 이 땅에서 하늘로 갑자기 이렇게 전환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인데, 즉 예수님께서 다섯째 인을 떼시자 요한이 이 하늘의 제단 아래 있는 순교자들, 그러니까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말씀을 증거하다 죽임당한 성도들의 모습과 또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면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다섯째 인에서부터 갑자기 이 재앙으로 가득한 땅으로부터 시선을 하늘로 옮기시어 그 하늘의 환상과 계시를 보도록 하신 것일까요? 여러분, 그것은요, 분명 이 마지막 날 이 땅에서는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박해를 받고 또 생명까지 잃게 되는 그런 고난을 당할 것이지만, 그것은 팩트지만, 그로 인하여 성도들이 버려지거나 잊혀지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처럼 결과적으로 하늘로 옮겨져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하늘의 위로와 소망을 전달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말씀에 충성했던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하여 주신다는 것일까요? 우리 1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셨다고 합니다. 흰 두루마리 아니고요. 흰 두루마기. 여기서 흰 두루마기란 승리와 영광을 상징하는 것인데요. 따라서 성도들이 이 땅에서는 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 마치 실패자나 쓰레기 취급을 받으며 힘겹게 살아갈지 몰라도 오히려 하늘에서는 승리와 영광으로 높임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 순교자들의 숫자가 다 차기까지 잠시 쉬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는 장차 때가 되면 그들이 흘린 핏값에 대한 완전하고도 공의로운 심판이 있을 것과 미래에 그들이 누릴 영원한 안식을 예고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생명을 다하기까지 충성을 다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늘의 승리와 영광으로 갚으시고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본문은 7인의 재앙 중 5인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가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이 땅의 전쟁과 기근, 질병과 같은 무시무시한 재난이 휩쓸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오늘 본문은 그 모든 재앙의 뒤에는 우리 예수님이 서 계시며 그분이 모든 재난들을 통제하고 계심을 분명히 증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 때 두려움 속에서 정신을 잃고 우왕좌왕 헤맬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일수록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과 용기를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또 진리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속에서 진정한 승리, 진정한 영광, 그리고 천국의 안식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복이 우리 친구들의 걸어갈 믿음의 여정 가운데 넘치도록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귀하신 말씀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7인의 재앙 중 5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 곧 이 땅의 마지막 날에 어마무시한 재앙들이 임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할 것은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진리를 수호하는 자들에겐 하나님께서 승리와 영광을 안겨주시며 또 영원한 천국의 안식을 안겨주실 것이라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핍박과 고난 속에서 그저 한숨만 푹 쉬고 낙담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시고 이 땅에서 고개를 돌려 저 하늘을 바라봄으로 우리 앞에 고난을 이겨내고 결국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는 그러한 자들이, 그렇게 소망을 굳게 부여잡고 살아갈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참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